하겠습니다. 누가 올라왔습니까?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네.
네, 이번 주 베스트 차트 50 1위 후보곡은요. 진미령 씨 미운 사랑과 유현상 씨의 청춘 응원가입니다.
네. 네, 우선 시상자 소개하겠습니다.
네, 1위 발표하기 전에 시상자 먼저 소개할 텐데요.
네.
시상은 실바이TV 회장이신 엄록한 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야, 베스트 차트 50. 과연 어느 분이 영광의 1위 발표해 주세요.
네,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흔들지 말고.
베스트 차트 50 1위 진미령 씨의 미운 사랑입니다. 축하합니다.
진미령 씨, 어서 오세요. 펄쩍펄쩍 뛰어서 나오는 진미령 씨. 아, 지금도 마음도 펄쩍펄쩍 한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영광의 1위 트로피 드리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꽃다발까지. 아, 부러워라. <laughs> 네.
엄덕한님. 네, 이쪽으로 오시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영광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예, 수상 소감.
너무 감사합니다. 미운 사랑을 사랑해 주시는 분 모든 분들께 이 상 드리고요. 상이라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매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뭐 여러분께서 이렇게 선정을 해서 주시는 거니까 매번 원한다고 해서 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만은 일단은 영광 1위를 네, 거머쥐게 됐어요.
네.
그런데 이 노래 나온 게 언제예요?
2016년에, 아니요, 2012년에 나왔어요.
그렇죠. 오래됐어요. 그런데 최근에서야 저도 라디오를 통해서나 또 어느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서 노래하는 곳에 가서 이 노래를 많이 불러요.
네.
그래서 이게 뭐야? 언제 나온 노래야?
<laughs> 네.
했더니 진미령 씨 미운 사랑해 이거 몰라요? 이러더라고. 예, 축하합니다.
그러게요. 네.
네, 가사는 누가 썼어요?
그래요.
제가 썼고요. 같이 송강호 작곡가님하고 같이 만들었어요.
오, 그랬어요.
네, 직접 쓰신 작사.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가사에 삶이 녹아 있어요.
1위. 네, 맞아요.
네, 잘 썼네요. 예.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진미령 씨의 노래 미운 사랑 청해서 들으면서 저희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